입변호에서 올해 단엽중투로 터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이제 막 하루가 다르게 신아들이 막 팍팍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입변, 직엽성 입변으로 두화변을 가진 산반이 든 난초인데 무늬가 약하게 나오다가 올해는 무늬가 잘 들어가 나옵니다. 이쁘지? 작년 쪽에는 무늬가 거의 뭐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올해 작년에는 약간 잎 끝으로 이렇게 산반기를 살짝 가졌습니다. 근데 올해는 무늬가 화려하게 잘 묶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탄력을 받으면, 그래서 무늬 인자를 가진 난초들은 이렇게 배양을 하면은 세력을 받으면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잘 화려하게 차고 나옵니다. 아주 기분 좋습니다. 이것도 무늬와 호화 소심인데 중투소심으로 나오고, 자, 이것도 신화가 이래 올랐는데 이거는 조금 더 커봐야 되겠는데, 자, 소심들은 이렇게 화근이 없습니다. 올라올 적에 신화에. 다른 신화 한번 볼까요? 이런 것들은 뭐 이것도 표가 잘 안 나네. 일단은 자색이나 홍색이나 핑크색을 띱니다. 근데 소심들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요 난초는 호로 나올 때도 있고 중투로 나올 때도 있는데 지금은 아직 무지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무늬 안 드러나와도 호화소심, 중투화소심이 나온답니다. 이 난초도 참 제가 아끼는 종자입니다. 이게 요 뒷도에서는 산반으로 이게 나왔던 난초거든요. 요 뒷대 쪽으로 화형도 이쁘고 근데 이거 3반으로 나오다가 3반 중투로 이제 탁 발전돼 가지고 그 3반 중투 발전된 대로 제가 구입했던 난초입니다. 이렇게 무늬도 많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3반 중투 속에 이 녹산반들이 쫙 깔려가지고 저는 이런 난초를 좋아합니다. 꽃이 필 적에 이렇게 예쁘게 피거든요. 이런 난초들이. 신화도 지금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태극선 <laughs> 발부에서 <laughs> 요 신화 올라오지. 난초는 노대가 나면 나이가 들면 이렇게 이제 잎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가지고 이래 밸브가 됩니다. 이 밸브를 또 심어 놔면 요렇게 옆에서 또 촉이 이래 올라오지. 참 생명력 길지. 이렇게. 자, 또 단엽에서도 신화가 지금 아주 맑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진짜 깨끗하게 올라옵니다, 지금. 창녕산 단엽입니다. 창녕. 자, 요것도 소심입니다. 복륜소심. 복륜소심도 여기 보면 신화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소심들은 틀리지. 복륜을 잘 누르고 지금 예쁘게 맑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단엽 <clears throat> 두화가 피는 화형이 굉장히 이쁜 두화가 핀 난초인데, 이것도 보면 혹시나 제가 팔아먹을까 싶어가지고 요 한 잎장 있는 걸 뗐습니다. 떼가지고 요 보면은 이걸 뗀 다음에 작년에 신화 받은 겁니다. 이게 작년 신화고 지금 올해 신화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가.
이 난초는 이제 정식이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제가 판매도 하고 또 종자를 이렇게 떼놓고 또 키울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 우리 한국의 재테크 1위가 바로 이 난초라는 겁니다. 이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호도 이 작년 신화는 약간 잎들이 약간 후육질인데 거의 입변에 가까운 그런 호로 나왔습니다. 이 보면 골독 있고 중배도 부르고 모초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잎 자체가 보시면 굉장히 후육질입니다. 골독 있고 키도 굉장히 작고 한 6, 7cm, 그 요거 하나만 떼버리면 거의 단엽처럼 그래 보입니다. 여기도 지금 신화가 하나 붙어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한번 떼가지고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화가 어느 정도 자라면 아주 고정이 안 돼가지고 뭐 거의 호로 산반호로 지금 많이 돼, 반성호와 호가 막 섞여가지고 지금 이래 되어 있습니다. 이건 또 굉장히 어떻게 변하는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변빵 보십시오. 기가 차지. 요 잎에 보면은 이 반성호가 착착착착착 꺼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면 반성호하고 그 다음에 압성호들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단엽성 입변호입니다. 이게 굉장히 아낀 종자인데, 자, 올해 드디어 중투로 터졌습니다. 보이십니까? 굉장히 그리고 요렇게 생긴 난초들이 거의 두화변 아닙니까? 제가 좋아하는, 멋집니다.
두화에 중두화가 걸려주면은 금상첨화겠지. 옆하고 잎까지 따라주니까 이쁩니다. 거의 뭐 압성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자, 이게 바로 난초의 묘미 아닙니까? 이야, 아름답습니다. 자, 접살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변방 보십시오. 중투가 아니고 중투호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멋집니다. 와, 이게 지금 보십시오. 녹호가 위에서 촥 내려가고 지금 약간 백색인데 백호가 위로 또 촥 올라오고 이랍니다. 이거는 백으로 올라가지고 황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야, 참 행복합니다. 행복해. 자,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구독자님, 회원님들도 올해 멋지고 예쁜 신화들 받길 바랍니다. 야, 자, 전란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